안녕하세요, 유승입니다. 오늘은 좋은 관계 시리즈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좋은 관계 시리즈는요, 어, 이번에 최근에 나온 신간 나는 왜 회사만 가면 힘들까 라는 이제 제 신간에서 어, 좋은 내용들을 이제 발췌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는 시간입니다. 오늘은요, 타인과 함부로 공유하게 되면 후회하게 되는 두 가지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책에서 이제 처음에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처음에는 이제 에피소드가 직장 생활에서 흔히 벌어질 수 있는 그런 에피소드가 나오고, 뒤에는 이제 세미타임이라고 그래서 어, 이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내용을 summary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그런 형식을 취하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에피소드로 나온 거는 그 남과장이라는 사람이 주인공이에요. 근데 주말에 이제 식구들이랑 같이 외식을 하고 고깃집에 가서 고기를 먹고 나오다가 그 회사에서 어 자기 회사의 그 임원을 발견하게 돼요. 근데 그 임원이 바로 그 거래처 사장이랑 같이 식사를, 주말 저녁에 식사를 하고 나오는 걸 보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좀 이상하다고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다음날 출근을 한 남과장이 커피 한잔 하자고 휴게실로 동료를 불러냈어요. 그래서 김 과장한테 자기의 목격담을 아주 은밀하게 얘기해 준 거죠. 이상하지 않니? 뭐 이러면서 왜 주말에 그 멀리까지 업체 사장이랑 어, 고기를 먹겠어? 아무리 임원이라도 그렇지? 이러면서 어, 뭔가 있어. 모종에 뭔가가 있어. 거래가 있을 거야. 막 이렇게. 그렇게 수근수근 수다를 떨고 나오는데 좀 직장 상사를 그렇게 뒷담화하고 나오면 캥기긴 하죠. 그래서 김 과장이 입이 가볍던가? 아, 괜히 말했나? 이렇게 찜찜해진 남과장이, 우리 주인공 남과장이 카톡으로 한 번 더 또 다짐을 받아요. 김 과장 말고 있어. 다른 사람한테 말, 말하면 안 돼? 자, 여러분, 우리가 뭔가 이렇게 비밀을 얘기할 때 이거 너만 알고 있어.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 있죠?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한테도 대단히 부담스러운 거고 그 얘기를 듣는 사람한테도 부담스러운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날 일어났어요. 그 다음날 어, 이제 업체하고 미팅을 하고 나서 이제 남과장이 사무실로 들어오는데 엘리베이터 앞에서 그 주말에 만난 그 임원 김상무를 만난 거예요. 뭐 상무님 안녕하세요 이러니까 어 남과장 요즘 좀 한가한가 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에? 그러니까 아니 그래 보여서 이렇게 웃으면서 지나가는 거예요. 김상무가. 그러면 무슨 뜻이지? 한가하게 보인다고? 왜 한가하냐고 나한테 그러는 거지? 그래서 그새 김 과장, 자기가 어디에 소탁소탁 얘기한 김 과장이 그새 말을 흘렸나? 이렇게 생각해서 김 과장을 이제 닥달하는 거예요. 아니 김상무가 나한테 그런 말 왜 했냐고. 내가 네가 무슨 말을 했으니까 김상무 귀에까지 들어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듣고 있던 김 이제 김 과장은 너무 어이가 없는 거죠. 자, 아니 왜 나한테 그래? 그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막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랬는데 난 듣고 있었고 와서 네가 얘기를 한 거잖아. 이래서 기분이 불쾌해졌어요. 김 과장도. 확실하지? 아무 말도 안 한 거지. 이렇게까지 다짐을 받아서 그 둘의, 둘의 사이도 약간 나빠졌어요. 어, 사실 남 과장은요, 그 확실치도 않은 말을 회사 안에서 전하고 다녀서 낭패를 본 적이 그 전에도 있었어요. 뭐 기획팀의 김대리랑 박 과장이 비밀 사내 중이라는 그런 루머를 퍼뜨린 장본인으로 찍혀서 한동안 애를 먹은 경우가 있고요. 어, 자기의 예전 직장 상사랑 이제 갈등과 어떤 혈투의 흑역사를 지금 있는, 어, 그런 직장 상사한테 브리핑하는 바람에 초반부터 서먹해져서 지금까지 어색한 사이로 지내는 중입니다. 말하고 나서 후회하는 습관이 남과장에겐 있었던 거죠. 그래서 굉장히 지금 그 김상무가 어, 한가한가 봐 라고 얘기했던 게 너무나 계속 마음에 걸리는 거예요. 그러면, 어, 말하기 전에 삼 초 더 생각하는 습관에 대해서 이제 제가 이제 이 에피소드를 얘기하면서 여기 이렇게 써놨어요. 그래서 절대 다른 사람한테 말하면 안 된다는 전제를 두고 이야기를 할 거라면 차라리 입을 다무는 게 낫다라고 제가 썼어요. 그러니까 해도 되는 말, 하면 안 되는 말을 구분하는 기준이 내가 이 말을 하면 후회하게 될까? 이거를 생각해 보면 되는 거거든요. 나중에 후회할 이야기라면 처음부터 안 하는 게 이득이다라고 이제 포인트로 제가 썼고요. 여기에 이제 세미타임에는 타인한테 이제 함부로 공유하게 되면 반드시 후회되는 두 가지를 썼는데요. 첫 번째는 주제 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참견, 간섭 이런 거 있잖아요. 참견과 간섭을 하면서 본이든 아니든 남에게 상처 주는 말이 대표적인 거게 되겠죠. 어, 참견, 간섭에 늘 세트로 묶이는 게 뭐예요? 너를 위해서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돈 잘 쓰는 이제 후배한테 그렇게 사람이 해퍼서 집은 언제 살래? 이렇게 얘기하는 거. 후배가 어, 정말 그걸 그 나를 생각해주는 어떤 조언이라고 받아들이는 거 결국 쉽지 않습니다. 어, 그런 어떤 거, 그런 조언을 하고 싶으면 그야말로 허락받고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허락받지 않고 그냥 남한테 참견하고 간섭하는 거 그야말로 언어폭력일 수 있고요. 상대와의 관계를 상할 수 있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음, 하루 종일 그 한 번도 안 웃고 동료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도 하지 않는 이제 김 과장이 있다고 쳐요. 어, 자기 일만 하고 남의 일은 별로 관심이 없어요. 그런데 그래서 그러니까 김 과장 누가 좋아하겠어요? 별로 안 좋아하죠. 사람들이 너무 차갑다거나 시니컬하다는 어떤 그런 평가를 듣기도 해요. 근데 김 과장 별로 신경도 안 써요. 자, 반면에 최 과장은 아주 정반대 타입이에요. 친절하고 배려 깊고 후배들의 일이라면 팔 걷어붙이고 도와줘요. 계속 일을 실수한 후배 옆에 앉혀놓고 야근하면서 일 가르쳐요. 그리고 뭐 그 결혼 생활에 굉장히 불만이 있어서 고민하는 동료는 결혼 상담까지도 막 해줘요.
근데 여기서 반전. 직원들은 김 과장보다 최 과장을 더 기피해요. 이유가 뭘까요? 한번 도와주면서 친해진 동료 후배한테 시도 때도 없이 간섭하기 때문에 그래요. 거래처에 그렇게 전화하면 안 된다. 옷이 그게 뭐니 점점 취향 이상해진다. 점심시간에 와봐라. 옷 좀 같이 골라보자. 남자 보는 눈이 그렇게 없어서야 되겠니? 걔는 아니다. 딱 보니까 별로던데. 이렇게 참견, 잔소리, 간섭 이런 거 하는 거 상대를 불쾌하게 만들거나 상처를 입힐 수 있습니다. 이게 품 팔고 사람 잃는 습관의 어떤 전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타인과 공유하면 어떤 타인하고 했, 이제 공유했다가 내가 백 퍼센트 후회하게 되는 거 참견 간섭 첫 번째였고요. 두 번째는 남이 알면 곤란한 일들이에요. 아, 우리 맨 앞에 이제 얘기했던 어떤 에피소드에서 나온 얘기. 어, 글쎄 내가 봤더니 주말에 글쎄 임원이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뭔가 있는 것 같지 않아? 막 이런 얘기들. 남이 알면 곤란하잖아요. 그러니까 너만 알고 있으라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자, 어, 확인되지 않는 루머. 아까 에피소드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뒷담화, 회사 임원 비리, 나의 흑역사, 타인과의 심각한 갈등, 뭐 나의 치부, 이런 일들이 뭐 나 혼자 갖고 있긴 답답하니까 나만 털어놓는 순간이 있어요. 털어놓고 싶은 순간이 있어요. 남한테 말하는 순간 좋은 일보다는 나쁜 일이 일어날 가능성이 대단히 커집니다. 그 나쁜 일이 일어나는 과정은 이래요. 자, 일 단계. 어, 남이 알면 곤란한 일을 내가 타인한테 말하는 순간 반드시 제삼자한테 새어나가기 마련입니다. 세상에 비밀은 없어요. 말은 쏘아놓은 화살과 같아서 입에서 나가는 순간 돌이킬 수는 없는 거예요. 어, 뭐 손가락 걸고 막 뭐 도장 찍고 복사 뭐 이러면서 절대로 말하면 안 돼! 뭐 이렇게 얘기해봐야 소용없어요. 상대가 입이 가벼워서가 아니라요. 원래 비밀의 속성이 그렇습니다. 자, 이 단계. 어, 말이 제삼자한테 새어나가지 않았다고 쳐요. 그래도 내가 남한테 비밀을 말하는 순간 나도 상대의 마음도 그 비밀의 무게만큼 부담스러워집니다. 예를 들어서 친한 선배가 실수로 거래처에서 그러니까 뭔가 오해를 받을 만한 물건을, 그런 선물을, 좀 과도한 선물을 받았다가 너무 부담스러워서 자기가 가지고 있다 막 고민하다가 도로 돌려줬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내가. 어, 너만 알고 있어. 내가 그랬어, 글쎄, 업체하고. 이러면 진짜 돌려줬는지 안 돌려줬는지 난 또 확인 안 된 상황이니까 모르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선배가 너만 알고 있으라고 자꾸 얘기해요. 그럼 부담스럽겠죠. 그래서 기쁘고 좋은 소식은 사람의 마음을 가볍게 하지만 이런 어둡고 부정적인 소식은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합니다. 어, 그러니까 말한 사람도 괜히 말했나? 이렇게 생각되고 혹시 새 나가면 어쩌지? 라고 이제 걱정이 되고 듣는 사람도 마음이 부-, 무겁고 그, 그 얘기를 들려준 사람한, 사람을 그 이후에 어떤 선입견을 가지고 보-, 바라볼 수가 있어요. 결국 뭐예요? 아무한테도 이득이 없이 후회만 남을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특히 직장생활뿐만 아니라 어떤 사회생활을 할 때 아, 남들과 웬만하면 같이 얘기하거나 공유하지 말아야 할 것들. 그러면 반드시 후회하게 될 두 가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어요. 주제 넘는 말, 간섭, 참견, 막 어떤 그런 내가 그야말로 언어폭력이 될 수도 있는 그런 내용들, 그런 내용들과 남이 알면 곤란해지는 그런 비밀로 해야 되는 얘기들, 이런 얘기들은 아예 처음부터 하지를 말자라고 내가 이제 원칙을 세워놓으면 훨씬 더 내가 가볍고 자유롭게 어떤 관계에 있어서 아주 홀가분해질 수 있습니다. 실수할 확률도 훨씬 줄어들고요. 오늘은 좋은 관계 시리즈로 여러분들과 함께 했습니다. 유세미의 직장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